어, 자차소개. 자, 그래.
프레임 프레임.
엔진일레 크리티 이십사 인치 메탈블루.
어, stem.
Stem 그 집 에스엘 서코 비욘드 백사십일 십칠 도.
Top cap.
타케 비욘드 블랙 똑같은 거.
Handlebar.
핸드폰 퍼스트 삼십팔 사이즈.
Bar tape.
아, 수파까지인데 개잡스레 갖고 이거 감았어요.
크랭크.
그러니까 듀라 칠사공이.
Chainring.
체인 이거 백삼십 피씨디 그냥 호환.
체인.
체인 이십칠 번.
Wheelset.
그래서 코리마 오십팔 돌려드릴까요?
페달.
페달 백오.
씨포.
십오 탐스 세백 신품.
안장.
안장 산마르코 만트라 카본 에프엑스 카블레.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이거 맹구요.
아, 주행 영상 한 번만.
주행이요?
네.
야레전드.